안녕하세요 여러분, 랜스타입니다. 오늘은 저희 랜스타의 물류창고에 나와 있어요. 전에도 한번 잠깐 보여드렸었죠. 하지만 여기는 이제 새로운 물류창고예요. 저희 회사 창고에 공유기를 하나 설치했습니다. 이전에도 여러 번 소개해드려서 많이 잘 아실 거예요. 이제 오르비, 넷기어의 오르비 제품을 설치해뒀는데, 오르비 다들 아시죠? 이제 하나의 라우터가 있고 그 외에 이제 satellite를 여러 개 연결해서 와이파이 사각지대를 없애주는 그런 기능을 하는 공유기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벤트도 있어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공유기를 총 두 분께 선물로 드릴 예정입니다. 끝까지 봐주시고 이벤트 참여해주세요. 여기가 저희 물류창고입니다. 저 위쪽에 사무실이 있고 아직은 사무실이 완성되지 않아서 이곳에다가 데스크를 만들어 놓고 업무를 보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창고에서 일하시는 직원분은 아직 사무실이 아니라 이곳에서 이제 업무를 보시다가 이제 물건도 확인하시고 재고도 확인하시고 다시 업무도 보시고 그렇게 하고 계세요. 하지만 문제는 이 창고가 굉장히 넓습니다. 지금 저 문 뒤편에서 여기까지 온 거고, 좀 더 들어가 보면 이런 식으로 창고가 하나 더 있습니다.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이제 실제로 이 창고를 돌아다녀 보려면 굉장히 먼 거리를 이동해야 됩니다. 시간 낭비도 하고 동선도 낭비하게 되죠. 그래서 차라리 2층에 사무실이 있는 것보다 1층에 컴퓨터가 있어서 이제 빠르게 빠르게 확인할 수 있는 게 좋다고 하세요. 그래서 아예 태블릿 PC를 하나 비치해 두고서 그 태블릿 PC를 이용해서 재고도 확인하고 재고도 맞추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려면 먼저 이 창고 모든 공간에 와이파이 신호가 가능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이제 태블릿을 언제 어디서든 들고 다녀도 사용할 수가 있으니까요. 지금 오르비 공유기를 설치해 뒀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제품이 바로 넷기어 오르비의 RBK13이라는 모델이에요. 이 뒤쪽을 보면 인터넷 포트 하나와 또 이더넷 포트 하나가 있어요. 이 라우터 안에는 굉장히 강력한 안테나를 내장되어 있고, 그 안테나를 이용해서 이제 다른 오르비의 satellite와 연결할 수가 있어요. backhaul 구성으로 안정적으로 연결하고 굉장히 빠른 속도로 간섭 없이 연결할 수가 있죠. 오르비 전용 어플에서도 확인할 수 있어요. 라우터를 눌러보면 컴퓨터와 그리고 갤럭시 폴드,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스마트폰이 연결되어 있죠. 한번 이 상태에서 satellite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지금 여기에 첫 번째 satellite가 설치되어 있어요. 거리를 봐서는 저 멀리 지금 설치되어 있는 공유기가 있고, 그리고 이곳에 첫 번째 satellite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라우터와 연결되어 있는 satellite를 눌러보면 이번에는 satellite에 갤럭시 폴드가 연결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아까 전에는 이제 라우터를 눌렀을 때 라우터 쪽에 갤럭시 폴드가 있었는데, 지금은 첫 번째 satellite 옆에 오니까 갤럭시 폴드가 satellite로 잡혀 있어요. 연결도 5GHz로 굉장히 안정적으로 빠르게 연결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더 멀리 한번 가볼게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두 번째 새틀라이트로 도착했습니다. 라우터와 이제 두 개의 새틀라이트를 포함하면 지금 총 세 번째 기기인 거죠. 거리를 한번 볼까요? 대충 지금 이쯤에 첫 번째 새틀라이트가 연결되어 있고, 그리고 메인 라우터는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는 상태인 거죠. 일반적인 공유기라면 연결이 안 되는 게 맞아요. 하지만 지금은 매쉬 와이파이로 연결했기 때문에 연결이 됩니다. 거리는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지만 연결이 아주 잘 되고 있죠. 이런 식으로 이제 오르비의 새틀라이트를 어플을 이용해서 관리도 할 수 있고 연결 구성도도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또 기존에 있었는지 몰라도 전 이번에 처음 본 것 같은데 보안이라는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보안에 들어가면 아머라는 넷기어만의 그런 보안 시스템이 하나 열리게 돼요. 지금 현재 한 달 정도 무료로 체험할 수 있는 기간인 것 같은데, 이 아머를 이용하면 외부에서 들어오는 트래픽을 차단할 수가 있고 또 불법으로 해킹하거나 악용적인 그런 트래픽을 미리 차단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제 차단하게 된다면 로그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보안에 있어서도 굉장히 안전하게 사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저희 물류 창고에다가 넷기어 오르비를 설치해봤습니다. 하나의 라우터와 두 개의 새틀라이트를 연결하기 때문에 굉장히 먼 거리도 연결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창고 곳곳을 다녀도 와이파이가 끊기지 않습니다. 매쉬 와이파이로 연결되었기 때문에 별도로 와이파이를 다시 잡아주거나 비밀번호를 입력하지 않아도 돼요. 저절로 로밍이 됩니다. 근처에 있는 새틀라이터로 잡히게 되는 거죠. 이런 물류 창고에 연결도 되지만 여러분의 집이나 회사 같은 경우에도 와이파이 사각지대가 있다면 이런 식으로 설치하게 되면 와이파이 사각지대는 없어질 겁니다. 자, 그리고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오늘 소개해드렸던 이 오르비 공유기를 총 2대를 선물로 드릴 겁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